호주 오픈이 종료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의 안세영 선수가 결승전을 치러낸 여자 단식, 이번 대회 결승에 진출해내기까지 극한의 집중력으로 경기를 치러내며 상상 이상의 스코어로 상대를 압도해왔던 안세영. 이후 펼쳐진 결승전 또한 불타는 집중력의 의지를 가지고 임했을 텐데요. 결승에서 만난 상대는 세계 7위의 와르다니 선수. 마찬가지로 이번 대회 매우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며 기량을 마음껏 발휘하고 있던 선수였는데요. 그러한 자신감이 결승전에서도 발휘되며 안세영 선수를 당황시켰습니다. 첫 게임 중반 안세영 선수의 공격 범실을 유도해냄과 함께 정교한 헤어핀으로 역전까지 해낸 와르다니 선수. 하지만 그간 스타일 변화로 공격적으로 변화해온 안세영의 무기가 빛을 발하기 시작했습니다. 예리한 공격들로 순식간에 역전해내며 첫 게임을 가져온 안세영. 기세를 타고 일방적으로 승리할 것 같았던 예감과는 달리 와르다니의 기세 또한 쉽사리 가라앉지 않았고 중반까지 비등하게 흘러가며 치열한 경기를 펼쳤는데요. 승부의 분위기가 결정적으로 갈린 것은 인터벌 이후. 인터벌 이후 와르다니는 4점을 획득하는 데 그쳤고 분위기를 주도한 안세영은 호주 오픈 우승이자 시즌 10승이라는 대기록을 달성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시즌 10승을 달성한 안세영. 이는 여자단식 역사상 최초의 단일 시즌 최다 우승 기록으로 공교롭게도 이전까지의 최고 기록은 안세영 자신이 세운 기록인 9승이었습니다. 결국 안세영의 적은 안세영이다 라는 논리가 다시 떠오르는데요. 지난해 파리올림픽 우승으로 정점의 위치에 섰지만 운동에 집중하며 자신과의 끊임없는 싸움을 거듭해온 안세영은 이전보다 더욱 발전한 자신을 보여주며 증명해냈고 다가올 아시안게임과 LA올림픽을 향한 열망을 그대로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안세영 선수가 치르게 될 마지막 대회는 왕중왕전인 월드투어 파이널. 이 대회에서 우승하게 되면 오늘 본인이 세운 최다 우승인 10승을 11승으로 경신하는 대단한 업적을 남기게 되는데요. 이번 호주 오픈 우승으로 컨디션에 이상이 없음을 내비친 가운데 다가올 월드투어 파이널 활약 예고로 배드민턴 팬들을 설레게 한 안세영 선수였습니다. 한편 안세영 선수는 경기 직후 자신의 SNS를 통해 와르다니 선수와의 특별한 스토리를 전했는데요. 2017년 국내 주니어 국제대회에서 펼쳐진 시상식, 그리고 8년이 지난 현재 호주 오픈에서 펼쳐진 시상식의 사진을 차례로 진열하며 추억을 회상하는 재밌는 스토리를 전했습니다. 안세영과 와르다니 둘 다 2002년생 또래의 선수로 같은 세대 간의 느낌과 공감대가 있겠죠. 모두가 시니어에서도 훌륭한 선수가 된 뒤 보여준 너무나도 훈훈하고 보기 좋은 이야기였습니다. 오늘의 배드민턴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